안녕하세요. 오늘 11월 4일이에요. 11월 들어서 첫 영상인데, 오늘 믹서, 옛날 믹서 한번 분해해 볼게요. 이게 별 대단한 게 있을까 싶지만, 이거 괜찮아요. 모터가 힘이 좋아가지고 파동이 양은 적지만 그래도 질 좋은 파동이 나오고 있어요. 영상을 계속 찍어야 되는데 요새 영상을 못 찍었어요. 바쁘기도 했고, 야유회 마을에서, 저희 마을에서 저 포천 그 마을 야유회를 1년에 한 번씩 가는 야유회를 갔다 왔어요. 그 영상 찍어볼까 했는데 뭐 별건 없더라고요. 사람만 엄청 북적북적대고 토요일날 갔다 왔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요거는 그냥 이게 그냥 구멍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기 그 진동을 방지하는 고무 요 밑에 이렇게 볼트가 박혀 있는 게 있고, 이거는 그냥 고무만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게 깊어가지고 지금 드라이버가 안 되니까, 제가 볼트가 이쪽에 있네요. 이게 잘 안 되네. 깊은데 이빨이 잘 안 맞네요. 없나? 아? 아, 볼트가 없었구나. 누가 볼트를 분해했다가 고쳐보려고 했었나봐요. 하나 푸니까 빠지네. 자, 여기 안에 보시면 이제 모터가 좋아요. 근데 이게 이제 처음에 저도 이거 분해할 때 이거 어떻게 빼나 이게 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여기 보면은 과감하게 떼주면 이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부분에 이제 볼트가 있어요. 볼트를 빼주시면 됩니다.
오히려 11월 되니까 더 따뜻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지금 이렇게 영상도 좀 이렇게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이 장작 이 화로를 난로를 킬 만큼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 아침에 비가 살짝 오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따뜻하게 놓으면 영상이 이제 좀 따뜻해지고 그럴까봐 좀 콘텐츠가 빈약하니까 이런 걸로 좀 컴프라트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10월이 좀 11월이 따뜻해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분리가 되죠. 플라스틱. 여러분들 잘 지내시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요새 댓글도 많이 늘고, 그랬어요. 댓글도 많이 늘고 구독자도 조금 계속 늘고. 이게 좀 사실은 이게 뻔하잖아요. 분해하는 게, 콘텐츠 영상 올리는 게 뻔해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또 무슨 영상 올리나 이런 게 있고 한데, 콘텐츠는 사실 많은데 맨날 똑같은 거 거의 비슷해요. 분해가 완전히 고도의 무슨 어떤 그런 숙련된 스킬을 그런 거 필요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이제 말로 여러분들 좀 재밌게 해야 여러분들 정보도 얻고. 요즘에 고철값이 많이 내렸죠. 그래가지고 이번에 금요일날인가 한번 고철을 뺐더니 키로당 250원이더라고요. 너무 좀 값이 없어요. 이러다 박스랑 비슷해지는 거 아닌지. 박스는 조금 올라가지고 약간 100원 남짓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신주죠. 이거는 자, 이거 반대로 돼 있어요. 요거는 보통 나사하고 반대로, 오른쪽이 푸는 거면 왼쪽이 잠기는 걸로, 그런 식으로. 보통은 이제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잠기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푸는데, 이건 반대로 되어 있다는 말씀이고요. 신주. 그래서 이제 제가 아직 아마추어 푸는 거는 영상을 안 올렸는데, 언제 한번 아마추어 푸는 거 영상 한번 더 올릴게요. 제가 보니까 이게 왜 아마추어인지 알겠어요. 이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를 그냥 버리고, 프로는 이 아마추어를 분해한다는 거. 프로와 아마추어를 구분하는 중요한 물건이 바로 아마추어다. 그걸 알겠더라고요. 여기 아마추어죠? 이름이 왜 아마추어냐면 <laughs> 요거를 여기에서 제가 옛날에 이거는 진짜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이 아마추어에서 요 파동이잖아요. 여기도 파동이지만 이거는 파동 빼기가 쉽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 이거 어떻게 빼나 싶어가지고 그냥 이거 아마추어끼리 따로 모아서 놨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프로 고물러냐 아니면 아마추어 고물러냐를 구분하는 게 요 아마추어인 것 같아요. 요거를 이제 다 분해할 줄 알아야 프로인 것 같더라고요. 옛날 모델이니까 100% 구리일 거예요. 옛날 게 확실히 좋아요. 오늘 아침에 가볍게, 왜냐면 뭐 긴 영상도 찍고 뭐 편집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 하고 그러면 좋겠지만 매일매일 구독자들 계시니까 또 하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한 거 하나 분해하면서 길지 않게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요거 믹서에 있는 것들은 요거 빼려고 하는 거니까요. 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요거 보통 이제 이렇게 칼로 잘라 가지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거 칼로 자르다 보면 이게 밀려 갖고 속 빠져요. 이건 되게 빼기가 쉬워요. 뭐 구리겠지만 구리인지 한번 일단 확인해 보고요. 예, 구리 맞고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탁탁탁탁 치면은 빠지더라고요. 이게 빼기가 제일 쉬워요. 믹서 같은 게 모터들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칼로 내려치다 보면 쪼개지니까, 쪼개지면서 이게 쏙 빠지더라고요. 잘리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굳이 칼을 넣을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이쁜 거, 아이고 이쁜 거. 100g 될 거예요. 빼는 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이거. 믹서류 같은 것들은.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 날, 요게 이제 강한 날인데, 고철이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통 같은 거 나와요. 이거 분해해서 고철하고, 이런 건 대부분 스텐 같지만 고철이더라고요. 그냥 미련 갖지 말고 그냥 고철로 던져 버리시면 돼요. 요거 이제 안에 잡고 여기 안에 부분은 이거 풀어주면 되겠죠. 그냥 망치로 때려도 되겠는데, 얘도 이제 그 아까 오른쪽 왼쪽 그게 반대로 돼 있어요. 선풍기나 이런 거 했을 때 회전 방향이 반대로, 그러니까 보통 회전 방향대로 하면 저절로 풀려버리니까 돌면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회전해도 풀리지 않도록 하는, 그러니까 반대로 되어 있는 이런 볼트 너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톡톡 때려주면 나올 거예요. 이거 불리한 거는 뭐 이런 거 이제 그냥 깬다고 망치로 세게 두들기시는 분이 있는데, 뭐 그래도 저도 가끔 그렇게 하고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좀 위험해요. 저는 뭐 그냥 항시 안경을 쓰고 있으니까는 좀 난데, 안경 안 쓰시는 분은 눈에 튀면 큰일 나거든요. 후라이팬 같은 거, 손잡이 같은 거 망치로 때리다가 눈에 튀어가지고 실명하신 분도 많아요. 아니, 많은 게 아니라 제가 아는 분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조심하시고 항상 보안경을 쓰든지 아니면 웬만하면 이렇게 때려서 깨는 거는 피하시라는 걸 말씀드려요. 이런 게 잘 안 빠지긴 해요. 이것도 세탁기처럼 그 회전축이 굉장히 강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적당히 힘을 주셔서, 정이 안 빠진다면 그냥 고철로 돼요. 던져도 돼요. 이렇게 플라스틱 좀 약간 붙어 있지만 저는 이따가 이제 다 빼서 할 거지만은 안 되면 그냥 고철로 던지셔도 이 정도는 그냥 고물상에서도 애교로 봐주더라고요. 이 정도 뺐으면 할 만큼 했다, 이런 식으로. 오늘 그냥 가볍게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